친구가 한다는 말이 그걸로 저 맛있는 거 사주세요 이래요. 그걸로 저 맛있는 거 사주세요. 제가 이 친구와 이런 대화를 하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. 먼저는 한 오십만 원 빌려줄껄, 그러면 한 백만 원 받았을 건데, 이런 속물적인 생각을 한 게 아니라 이 돈을 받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가 고민이 되더라고요. 사실 전도사가 학생에게 돈을 빌려준다는 거는 굳이 돌려받을 생각 없이 주는 거잖아요. 그죠? 아이들이 배고프면 밥 사주고 아프면 약 사주고 하면서 지내는 거지 돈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사실 서로의 좋은 관계만 깨어지지 않는다면은 그 돈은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돈이거든요. 뭐 애들이 저한테 뭐 돈을 노리고 접근하는 것도 아니고. 그런데 이 친구가 생각지도 않은 금액으로 돈을 갚으니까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망설여지는 겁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돈을 받았을까요? 안 받았을까요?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? 저는 이 돈을 낼름 받았습니다. 아, 받았죠. <laughs>